오 호선 종착역 세 곳 중 한 곳인 마천역은 다른 역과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역은 주요 도로가 아닌 골목길 바로 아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방통행인 도로와 인접한 출구는 상당히 이색적인 모습입니다. 큰 도로에서 잘 보이는 지하철역 출구와 달리 마천역은 초행길이면 출구 찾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메인 도로는 위례선 노면전차 공사가 있기 전까지는 역세권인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두 곳의 출구는 역 폴사인부터 캐노피까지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 사이에는 마천초등학교가 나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로는 중앙선조차 잇기 어려울 정도로 폭이 좁습니다. 그런데 차량까지 정차하고 있어 원활한 교통 흐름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아래쪽은 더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깊은 승강장도 한몫합니다. 그래서 승강장에서 대합실까지는 무려 두 개 층을 올라와야 합니다. 지하 이 층에 위치한 마천역의 대합실에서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가 서로 갈라집니다. 두 쪽 모두 지하 일 층까지는 에스컬레이터가 따로 없어 계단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하 일 층과 지상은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 개 층을 올라가는 것이지만 에스컬레이터의 길이만 보면 적어도 두 개 층 이상을 이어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특이하게 지상과 연결된 곳은 계단이 없습니다. 대신 에스컬레이터와 나란히 이어진 경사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번 출구도 대합실에서 연결된 첫 번째 통로는 계단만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일 번 출구와 달리 두 차례에 걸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합니다. 이곳으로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이 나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에스컬레이터는 방향을 살짝 꺾은 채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번 출구와 접한 도로는 일방 통행인 점이 이색적입니다.
마천역 승강장은 종착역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거여역 방면 승강장은 에스컬레이터 방향이 좌측 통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행 에스컬레이터가 하행보다 폭이 좁은 점도 눈여겨볼 점입니다. 출발하는 역인 만큼 승강장으로 향하는 승객의 비율이 높은 점을 고려한 장면입니다. 맞은편 승강장 에스컬레이터는 이 점을 반영해 모두 상행만으로 운행 중입니다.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복잡했던 열차도 종착역을 지나니 드디어 여유를 찾았습니다. 회차할 때와 달리 거여역 방면으로 가는 열차는 역을 빠져나가는 시간이 더 짧습니다.